호이4 초상화 완전히 갈아엎었다. 하츠오브아이언4 초상화 개편안 공개. 이번 동아시아 rework에서 중국 공산당, 중국, 일본, 필리핀의 중점 및 시스템이 rework되는 만큼 이를 담아주는 초상화 역시 rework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먼저 중국 공산당의 지도자들의 초상화가 개편되었습니다. 개편된 중국 공산당의 스타팅 시점 지도자인 장원텐의 초상화가 바뀌었으며 이는 개발일지 공개 당시 유저들이 시대상에 맞는 초상화를 제작해달라는 요청에 의해 복장 등의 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외에도 왕밍이나 장보타오에 대해서도 초상화 rework를 진행했으며 부연된 설명에 따르면 이들은 스타팅 시점에선 아직 대장정 중이었기에 해당 시점에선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 외에도 첩보 고문인 저우얼라이, 정치 고문인 덩샤오핑, 런비스, 린보치, 실역사에선 인민해방군 공군을 창립한 유야루가 공군 관련 고문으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중일전쟁 및 국공내전 당시 활동한 장군들인 허룽, 리우보청, 니롱전, 펑더화이의 초상화도 rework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스타팅 시점 기준 중국 공산당은 내륙국가이지만 두 명의 고유 제독을 보유할 수 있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두 번째론 중국의 초상화 개편입니다. 원역사에선 중일전쟁 직후 중화민국 헌법을 작성했으며 국민당의 반대파 역할을 수행한 창카성과 남이사를 통해 활발한 첩보활동을 펼친 다이리, 당시 중국의 해군 제독이던 천사옥환, 중일전쟁 초기 무능한 지휘로 악명 높았던 장군인 펑위샹, 광동지역을 기반으로 활동한 장군인 장파쿠이의 초상화가 개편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장제스의 최측근이었던 천리푸, 1920에서 30년대에 주로 활동했던 국민당 인사인 다이지타오, 1927년 국민당 우파에 의한 상하이 쿠데타 당시 장제스 측에서 활동했던 황진롱, 황포군관학교 교장 대행 역할을 수행하다 병사한 장바이리, 다이리의 뒤를 이어 조사통계국에서 방첩 활동을 수행한 마오런펑, 국공내전 시기 중공으로 전향하여 초대 사법부 장관을 지낸 스량, 상하이에서 활동했던 정교회 주교인 시메온 두가 정치고문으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론 필리핀의 초상화 개편입니다. 일본 점령기 당시 괴뢰국이던 필리핀 제2공화국 지도자이던 호세 라우렐, 실제 역사에서 독립 이후 초대 대통령을 지낸 마누엘 로하스, 미국, 스페인 전쟁 당시 미국에 저항했던 필리핀 제1공화국의 대통령인 에밀리오 아기날도, 공산주의 정치인 겸 노동운동 지도자인 크리산토 에반젤리스타, 스타팅 시점의 지도자로 추정되는 마누엘 케손이 국가 지도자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다만 케손의 초상화는 아직 작업 중인 관계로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들 밑에 있는 정치고문들의 부피 역시 상당히 많이 추가되었으며 장군 및 제독들도 고유 초상화가 대거 추가되었습니다. 태평양 전쟁 당시 전사한 엔리케 후라도, 전쟁 이후 대통령을 지낸 라몬 막사이사이, 일본 점령기 당시 저항운동을 수행한 비센테 림과 북부의 항일국민군을 이끌었던 루이스 타루크, 필리핀 해군의 초기 제독이던 호세 안드라다가 새로운 초상화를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론 이번 DLC의 또 다른 주인공인 일본의 초상화 개편입니다. 우선 악명 높았던 삼중턱돌이 히로히토의 초상화가 더욱 멋지게 바뀌었습니다. 그 외에도 사회주의 정치가였던 아베 이소오, 태평양 전쟁 시기 일본의 총리를 지낸 도조 히데키, 일본 공산당의 초기 멤버였던 아라하타 칸손, 태평양 전쟁 이전 시기 동안 여러 내각에서 장관직을 수행한 마치다 추우지, 황도파의 수장급 인물이었던 아라키 사다오, 도쿠가와 가문의 수장이었던 도쿠가와 이에사토가 신규 초상화를 받았습니다. 육해군 고문의 경우 야마모토 이소로쿠와 더불어 일본 해군의 유명 제독이었던 나구모 주이치, 필리핀 전역 당시 일본 수비대 대장이었던 오카와치 덴시치가 새로운 초상화를 받았습니다. 개발일지에선 나오지 않지만 이 외에도 수많은 장군 및 정치고문들의 초상화도 리워크 되었을 것이라고 추정됩니다. 이 외에도 토마스 하트나 존 윌크스 같이 미국에 추가될 예정인 신규 제독도 새로운 초상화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이번 초상화 개편 개발일지를 다뤄보았습니다. 물론 이 내용들은 바뀔 순 있다는 점에서 더 지켜봐야 하지만 영상을 제작한 시점 기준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을 끝으로 개발일지는 막을 내리며 9월 중으로 DLC 티저 발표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독일 DLC가 10월 4일에 티저를 발표하고 11월 15일에 DLC를 공개한 점을 고려하면 이번 DLC는 10월 중하순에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고 점쳐집니다. 동아시아의 새로운 연극이 시작된다. 하츠오브아이언4 전략적 서사 개발일지 공개. 기존의 개발일지를 통해 이번 동아시아 DLC에선 일본과 필리핀, 중국 공산당과 중국이 주인공이라는 점이 밝혀졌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DLC에서 주인공들은 어떤 서사 속에서 어떤 모습들을 보여줄까요? 백일과 욱일, 협객과 사무라이, 서로 대립하는 중일전쟁의 두 주인공은 그들의 생득권을 확보하기 위한 투쟁을 위해 무기를 필요로 합니다. 신규 추가 자원인 석탄은 공장과 조선소에 공급되는 에너지를 공급하며 공장과 조선소에서 생산되는 무기는 전쟁 기계의 연료가 될 것입니다. 일본의 경우 무역으로 어느 정도 그 부족분을 벌충할 수 있지만 대부분은 정복을 통해 달성하여야 합니다. 반대로 일본을 막고자 하는 연합국과 중국은 무역 봉쇄나 무력을 통해 일본의 침략에 맞서고자 할 것입니다. 욱일이라는 전쟁 기계가 평원을 나아간다면 전쟁 기계를 위한 생산 목표를 빠르게 달성할 수 있지만 전시경제나 총동원령 체제 하에서 폭주하는 전쟁 기계의 앞엔 과도한 확장과 이에 따른 정체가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석탄과 자원이 중심이 된 중일전쟁이라는 일막이 막을 내리면 광대한 태평양을 배경으로 이막이 열립니다. 중화의 평원보다 몇 배는 거대한 태평양을 통제하기 위해선 강철로 이루어진 함대가 요구됩니다. 이를 위해 초계 함대가 통제력을 확보하고 호위 함대가 확보한 통제를 보호하며 이를 방해하는 적의 해상 세력을 습격 함대를 통해 저지하며 타격 함대는 이들의 행동을 배후에서 지원합니다. 통제력이 확보되었다면 아군의 호송선단은 해당 해역을 안전하게 항행하며 함대에게 힘을 부여하고 축적된 힘을 토대로 아군의 함대는 불침항모인 환초와 섬들을 향해 행진할 것입니다. 물론 적은 이를 막고자 하겠지만 항공모함이 있다면 적의 해군을 막고 앞으로 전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통제력을 확보하기 위해 적의 불침항모와 해군을 제압하고 아군의 함대를 전진시키며 적의 심장부를 겨누는 것이 이막의 주요 서사가 될 것입니다. 1막과 2막으로 구성된 기나긴 연극에서 주인공은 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주인공과 함께 어울리는 무리가 있으며 각 무리는 고유한 지향점과 목표를 가집니다. 지향점과 목표를 통해 세력은 어느 방향으로 나아갈지 결정할 수 있으며 세력 규칙이나 세력 내 영향력 및 주도권은 방향성에서 세밀한 수정을 가능케 합니다. 이런 식으로 세력이 나아가다 보면 특정 지점을 지나가게 되고 그 과정에서 진영 내 업그레이드를 통해 연구나 군사적 협력, 정보망에서 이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략적 서사 개발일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개발일지는 새로운 무언가가 있다기보단 기존에 공개된 국가 중점 개발일지와 메커니즘 개발일지가 어떻게 조화될지를 보여주는 개발일지에 가까우며 그 때문에 게임 플레이 과정에서 신규 요소들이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독일 DLC의 매포험 시스템이 정복 플레이에 극적인 서사를 부여하듯이 이번 DLC로 추가된 요소들은 어떤 서사를 추가할지 살펴보는 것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새로운 동아시아를 향한 카운트다운이 시작된다. 하츠오브아이언4 동아시아 DLC 최후의 개발일지 공개. 25년 말을 장식할 하츠오브아이언4의 동아시아 DLC 마지막 개발일지가 공개되었습니다. 포럼의 여론과 피드백을 반영한 DLC 수정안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편의를 위해 패러독스가 랜덤 국가를 선택한 것일 수도 있으나 베이핑과 텐진의 소유국이 중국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편의를 위해 변경한 것일 수도 있지만 중국의 스타팅 시점 기준 색깔 역시 기존의 노란색에서 파랑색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존 개발일지에서 중국 휘하의 군벌이던 산동 군벌은 색깔이 다른 점으로 보아 독립적인 군벌로 바뀌었습니다. 기존 산동은 한 개의 주였지만 산동 가운데에 주 구분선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아 산동은 주 두 개로 분할되었습니다. 항구의 경우 산동반도 북부에 신규 항구 하나, 산동 아래의 장수성 북부에도 신규 항구 하나가 추가되었습니다. 두 번째론 가장 기대를 모았던 한국 관련입니다. 개발일지 초기부터 조선총독부의 존재를 언급했던 만큼 신규 컨텐츠를 함께 내줄지에 대한 기대가 모아졌습니다. 하지만 패독사는 조선총독부는 애초에 컨텐츠가 없다고 말하며 오히려 일본이 직접 지배했다고 판단하는 게 적합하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공개된 지도로 볼 때 군산, 해주, 청진 총 4곳에 신규 항구가 추가되었으며 주 역시 기존의 2개 주에서 6개 주, 즉 관북, 양서, 경기, 강원, 양호, 영남으로 구분되었습니다. 물론 한국 유저들에겐 실망스러운 결과이지만 해외 유저들은 조선 총독부를 삭제한 개발진의 결정을 지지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마지막으론 함선 설계를 다루는 맨더건이 이번 DLC 출시 이후 본편으로 편입됩니다. 과거 독일 대체 역사, 중국 중점을 다룬 Waking the Tiger DLC가 본편으로 편입된 이후 독일 DLC와 동아시아 DLC가 출시되었다는 점을 토대로 생각해보면 내년 즈음의 주요 DLC로 미국 rework가 있지 않을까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마지막 개발일지에 대해 다루어 보았습니다. 앞선 파트에서 다룬 내용 이외에도 새로운 중점콘이 추가되었으며 자료로 보아 만리장성 같은 것이 구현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해당 오브젝트가 만리장성이라면 중국 측이 주장하는 만리장성을 따랐다는 점에서 논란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으로는 기존 개발일지 대비 변경점이 꽤나 크다는 점에서 무언가 불안하고 찜찜하다는 느낌이 드나 이젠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실제 DLC를 통해 평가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하츠오브아이언4 Expansion Pass 2 공개. 저번 독일 DLC 출시 당시 패독사는 기갑 디자인팩과 중동 DLC를 함께 묶어 Expansion Pass 1이란 이름으로 출시하였으며 이번에도 동아시아 DLC를 필두로 다른 DLC들과 함께 묶어 Expansion Pass 2를 발매했습니다. 과연 이번 확장팩에는 어떤 요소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우선 이번 동아시아 DLC의 정식 명칭은 타협 없인 항복 없다이며 스웨덴 표준시 기준 11월 20일 출시가 확정되었습니다. DLC의 명칭이 어디서 왔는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중일전쟁 당시 중국 측의 프로파간다 문구를 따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패독사는 이 확장팩을 사전 구매하면 공짜로 수상기 모함 세척의 3D 디자인을 증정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동아시아 DLC의 경우 과거 개발읽지 영상들에서 다룬 내용들이 대부분 들어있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해당 영상에선 설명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다만 앞선 영상에서 공개되지 않은 내용에 대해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바로 이번 확장팩에선 교리 메커니즘이 대규모 rework에 들어간다는 점입니다. 기존 육해공군 교리는 여러 교리 중 하나의 루트를 골라서 아래로 쭉 찍어 내려가는 식이었습니다. 바뀐 시스템에선 처음에 뜨는 빈 창에서 육군 경험치 100을 들여 교리를 선택합니다. 교리를 선택했다면 해당 교리에 영향을 받는 주요 요소들인 보병, 포병, 기갑, 작전의 4가지 분기가 해금됩니다. 각 분기의 빈 창에서 육군 경험치를 들여 해당 분기에 어떤 특성을 부여할 것인지 선택합니다. 이렇게 분기가 선택되었다면 전투 혹은 훈련을 통해 해당 분기의 경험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만약 해당 분기의 수치를 끝까지 채웠다면 교리 전반을 강화시켜주는 강력한 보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외에도 육해공군 정신이 새로 업데이트되며 개발자들은 이런 rework가 역동적이고 손맛나는 플레이를 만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내용들을 담은 동아시아 DLC가 발매되면 2026년 1분기엔 태평양의 전함 DLC가 출시됩니다. 기존에 출시된 유닛팩과 비슷하나 태평양 전쟁 당시 활약한 군함들 위주로 3D 모델과 ED 아이콘이 등장할 것입니다. 2026년 2분기에는 대문 앞에 천둥 DLC가 발매될 예정입니다. Theater Pack, 즉 전구팩이라는 새로운 분류로 출시되는 해당 DLC는 기타 중점팩이나 정규 DLC와 달리 국가 중점보단 게임 플레이 개선에 초점을 맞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DLC는 호주, 동인도, 태국의 중점 추가 및 rework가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밝혔으며 제독도 추가될 예정입니다. 시스템적 변화로는 군사본부라는 개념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해당 기능을 통해 유저들은 장군들을 배치, 해당 전역에 있는 휘하 병력들을 직접 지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구현하기 위해 패독사는 새로운 사단 편성 기능 등 새로운 메커니즘이 도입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해군 제독 역시 육군 장군과 같은 시스템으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즉 해군도 함선별로 함장을 지정하고 해당 함장을 제독으로 승진시키는 식으로 제독 승진이 변경됩니다. 같은 분기에는 우리 시대의 평화 DLC도 발매됩니다. 해당 DLC는 체코슬로바키아만을 다루며 패독사 외부팀과의 협업을 통해 제작될 예정입니다. 민주, 공산, 비동맹, 파시즘 등 루트가 다양해지고 신규 메커니즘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Expansion Pass 2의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자세한 메커니즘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교리 rework가 이루어진다면 아마 교리에 들어가는 경험치량이 감소하고 반대로 전투 및 훈련을 통해 얻는 경험의 중요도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2분기에 출시되는 동남아 DLC의 경우 제독 승진 시스템은 기대되는 편이나 호이3에 등장한 군사본부라는 개념을 부활시킨 것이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체코 DLC의 경우 지금까지 나라 한 개만을 다룬 DLC가 없었던 만큼 완성도가 성공 여부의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작전이 시작된다. 하츠오브아이언4 세부 교리 메커니즘 공개. 호이4 개발진들은 Expansion Pass 2를 공개하며 교리 메커니즘에 대해 대규모 rework에 들어간다고 언급했습니다. 영상에서도 아주 간략한 rework 내용을 공개했으나 패독사는 신규 영상과 개발자 일기를 통해 세부적인 메커니즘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세부적으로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기동전이나 현존함대, 전략적 파괴와 같은 기존의 육해공군 교리는 대교리가 되었으며 이들을 통해 플레이어는 원하는 전쟁 수행 방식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대교리의 휘하에는 각각 4종류의 하위 교리가 존재하며 이들을 통해 특정 병종의 능력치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육군의 하위 교리에는 보병, 포병 및 지원중대, 기갑, 작전이 있으며 해군의 경우 전함이나 중순양함 같은 주력함, 항공모함, 경순양함이나 구축함 같은 스크린, 잠수함이 있습니다. 공군의 경우 아직 공개되진 않았지만 아마도 전투기, 근접 항공지원기, 중형 폭격기, 전략 폭격기의 네 종류로 구분되지 않을까 추정됩니다. 플레이어는 각 하위 교리에 무엇이 들어갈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동전 대교리 휘하의 보병 하위 교리에선 기동보병 교리를 육군 경험치 100을 들여 채택할 수 있으며 이 교리를 찍음으로써 플레이어는 트럭 및 기계화 연구에서 50%만큼의 이득을 얻습니다. 혹은 작전 하위 교리에서 대돌격 교리를 채택하여 보병의 돌파 및 대인 공격 수치 등에서 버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해군의 경우 스크린 하위 교리에서 해군 경험치 100을 사용해 호위 효율 및 수송선 후퇴 속도를 높여주는 수송선 호위 교리를 찍거나 항공모함 하위 교리에서 해군 경험치 100을 들여 호위 효율 10%를 올려주는 호위항모 지원 교리를 찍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위 교리를 선택했다면 전투나 훈련, 주제무관이나 진영 보너스를 통해 교리 진행도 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훈련의 경우 전투로 쌓이는 양 대비 10% 정도만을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의용군의 중요성이 증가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교리 진행도 수치가 쌓이는 속도는 중점을 통해 빠르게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쌓인 교리 진행도 수치 중 일부는 저장되며 이 값은 하위 교리 우측에 표시됩니다. 만약 하위 교리를 바꾸더라도 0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저장되었던 교리 진행도 수치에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이때 월마다 받는 교리 진행도 수치 중 25%만큼이 저장되며 추정컨대 저장으로 전환되는 비율은 중점이나 decision을 통해 버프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 대교리를 바꾸는 경우 기존에 저장된 교리 진행도 수치값은 모두 날아간다는 점에서 대교리를 통으로 바꾸는 것은 무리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쌓인 교리 진행도 수치를 통해 특정 체크포인트마다 각 병종은 더욱 강력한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포병 및 지원중대 하위 교리의 경우 100만큼의 교리 진행도 체크포인트를 달성한다면 전선 포병의 방어 혜택을 얻을 수 있으며 200만큼 달성한다면 전선 포병의 대인 공격 혜택을, 300만큼이면 전선 포병의 방어 및 돌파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각 세부 교리가 어느 정도 진행되었는지는 교리 UI 하단에 표시됩니다. 만약 하위 교리를 찍지 않은 경우 해당 하위 교리는 빈칸으로 표시되며 달성한 체크포인트의 숫자가 각 하위 교리의 순서별로 표현됩니다. 만약 체크포인트를 다 채운 하위 교리가 있다면 해당 하위 교리는 별의 모습으로 표현됩니다. 이렇게 세부적인 교리 메커니즘 rework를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에선 공개되지 않았지만 바뀌는 교리 메커니즘에 맞추어 육해공군의 정신 역시 rework 될 예정입니다. 아직 개발 중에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수치는 달라질 수 있으나 전반적으로 경험치라는 단순한 요소에 의존하는 것에서 벗어나 실제 전투를 통해 교리를 올릴 수 있다는 점은 꽤나 흥미로울 것으로 보입니다.